그래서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게 이 약초가 기관지 가래를 없애는 효과가 있다. 첫 번째. 두 번째, 위장질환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간기를 다스립니다. 간의 기라는 뜻인데 우리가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옛날 사람들은 간기가 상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약간 스트레스 받았을 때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약초방송 시작하겠습니다. 건강하시죠? 저희 약초방송이 여러분들에게 항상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약초는 우리 주변에서 좀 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약초를 소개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분이 해마다 이걸 저한테 보내주시거든요. 여러분 짐작하시나요? 이 약초가 담을 제거하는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가래를 없애는 효과가 있어요, 일단. 그리고 전문가들은 어디에 또 많이 쓰냐면 위장질환에 많이 사용하는데요. 여러분께 많이 소개했던 약초 중에 하나가 백출이라는 약초가 있습니다. 이 백출과 반드시는 아니지만 바늘과 실의 관계처럼 같이 써야 효과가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꼭 기억해야 될 게 이 약초가 기관지 가래를 없애는 효과가 있다. 첫 번째. 두 번째, 위장질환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약초의 부위별로 다 효능을 좀 소개할까 합니다. 먼저 이 약초는 어떤 약초냐면 귤입니다. 짐작하셨죠? 제주에서 이제 겨울에 귤 수확을 많이 하시고 겨울에 여러분들이 계속 귤을 많이 드시잖아요. 근데 우리가 귤의 과육을 먹는 거잖아요. 근데 약초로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귤 껍질을 사용하게 되죠. 이거를 우리가 진피라고 합니다. 근데 이 진피의 뜻이 뭔지 아세요? 피자는 가죽 피자이기 때문에 껍질이라는 뜻이고요. 진자는 묵을 진자입니다. 그러니까 묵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귤 껍질을 묵혀서 사용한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옛날 의서에 보면은 최소한 1년은 묵혀야 돼요. 당해년도에 수확한 귤 껍질을 약으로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1년 이상은 묵혀서 사용한다는 건데, 이 진피는 묵히는 기간이 길면 길수록 좋다라고 하거든요. 그 이유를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귤 껍질을 까보면 안쪽에 하얗게 있는 그런 거 있죠. 실처럼 돼 있기도 하고 이렇게 막 솜처럼 느껴지는 그거. 이게 효과가 있어요, 여러분. 이 귤 껍질 자체가 그 효과가 있지만 이 하얀색 솜처럼 돼 있는 이 부분이 위장을 좀 튼튼하게 하는 효과가 있어요. 방금 전에 제가 백출하고 같이 쓴다고 그랬죠. 백출과 함께 사용할 때에는 이 하얀색 속살, 이거를 같이 사용해야 돼요. 그래야 효과가 더 좋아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진피가 오래 묵히면 묵힐수록 좋다고 했잖아요. 근데 오래 묵히면 이 하얀색 속살이 어떻게 될까요? 말라 비틀어지면서 떨어져요. 좀 많이 감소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야말로 귤 껍질 색깔, 그 색깔이 나는 부분만 많이 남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하얀색 속살이 떨어지고 오렌지색 그 부분만 남으면 어떤 효능이 더 강해질까? 담을 제거하는 효능이 더 강해집니다. 즉 가래를 없애는 효과가 더 강해진다는 뜻이에요. 자, 그래서 이 하얀 속살을 같이 쓰면은 위장 쪽 질환을 타겟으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하얀색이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사용을 하게 되면은 가래를 없애는 효과가 더 타겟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집에서 진피를 말려 가지고 쓸 때는 이 하얀 걸 어떻게 뗄 거예요, 다. 그러니까 그냥 쓰셔도 되는데 구분을 하자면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귤을 먹다 보면 그 실이 좀, 이거를 귤락이라고 하거든요. 실처럼 보이는 이 귤락, 여러분 같이 드시나요? 아니면 버리시나요? 보통 사람들이 과육만 먹으려고 이거 다 벗기고 먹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귤락, 이 실이 어떤 효능이 있냐면 기를 다스린다. 그리고 담을 제거한다. 그러니까 진피하고 유사한 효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귤 껍질을 그냥 먹지는 않잖아요. 그쵸? 피디님, 귤 껍질을 먹지 않고 그냥 귤 안에 과육만 먹잖아요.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당해년도 거는 먹지 않으니까, 그리고 그냥 먹는 사람도 거의 없으니까 귤락이라도 이 실이라도 같이 먹으라는 뜻이죠. 그러면 진피 효과를 얻을 수가 있다는 거죠. 이 실도 진피처럼 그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조금 약간 섬유질이긴 하지만 식감을 좀 떨어뜨릴 수는 있지만 이 귤락도 같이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귤나무의 또 다른 부위, 잎입니다. 귤엽이라고 하죠. 이 귤나무의 잎, 여러분 약으로 사용할 생각 자체를 못 하셨죠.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없잖아요, 나무가. 제주도에 가면 귤나무가 많은데 귤나무의 잎을 좀 따와 가지고 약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효과가 있냐면 간기를 다스립니다. 간의 기라는 뜻인데 이렇게 하면은 뭐 저 간기가 뭐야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우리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잖아요. 그러면 옛날 사람들은 간기가 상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 간기를 자연스럽게 펴질 수 있게, 이렇게 설명하면 또 어려운데, 간기를 자연스럽게 정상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귤의 잎입니다. 그 효과가 있어서 한마디로 얘기하면 약간 스트레스 받았을 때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보니까 차로 개발하면 되겠네. 귤 잎을 차로 개발해서 드시면 기관지에 담을 제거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상식으로 알고 계시고요. 다음으로 여러분 귤 씨앗입니다. 이게 귤핵이라고 하거든요. 피디님, 귤 씨앗 보신 적 있어요?
네.
가끔 나오죠?
그 레드향 이런 데 많이.
아, 그렇죠. 제가 토종귤 보여드릴게요. 아, 토종귤. 그러니까 우리가 제주도에서 아까 해년마다 저한테 뭔가 <laughs> 보내주는 분이 있다고 그랬죠. 이분이 재래종 귤을 저한테 항상 보내주시거든요. 거의 뭐 몇 년째 보내주고 계시는데 이 귤은 씨앗이 엄청 많습니다. 이거를 귤핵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이제 개량종이라서 이 씨앗을 이제 맺지 않도록 만드는 개량종을 우리가 먹고 있잖아요. 그런데 재래종은 이렇게 씨앗이 많습니다. 근데 이 귤핵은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한마디로 허리 아플 때 쓸 수 있습니다. 요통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저한테 이제 항상 매년마다 선물을 주시니까 소개를 또 안 해드릴 수 없죠. 재래종 귤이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수확 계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연락하셔가지고 재래종 귤 좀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저희 약초방송이 항상 제가 강조하지만 이 광고비 받지 않아요. <laughs> 제 지인이 그냥 보내주니까 저도 그냥 소개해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재래종 귤의 껍질도 우리가 먹는 귤의 껍질, 개량종 귤의 껍질보다 훨씬 더 효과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많진 않아요. 제주도에는 이 귤이 옛날에는 많았었는데 지금은 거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해가지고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귤, 우리 과육의 효능이 어떤 것이 있을까 설명해 드릴게요. 폐를 적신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고서에서는요. 폐를 적신다, 이게 무슨 뜻일까? 우리가 나이가 들면 기관지나 폐, 이 호흡기가 건조해지거든요. 그럼 마른 기침도 하고 뭐 이러잖아요. 이랬을 때 귤을 먹으면은 좀 도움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차가운 성질이거든요. 많이 먹으면 안 된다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몇 개씩만 드시고요. 귤 좋아하는 애들 보면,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그랬었는데 한 상자 들어오면 한 상자 다 먹어버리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아이들은 열이 있는 그런 상태니까 괜찮은데 <laughs> 나이 드신 분들은 너무 차가운 성질이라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적당량의 귤을 드시면은 기관지나 폐가 건조했을 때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귤의 여러 부위를 설명해 드렸으니까 그 부위별로 기억하셨다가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약초방송이 여러분들의 건강을 항상 신경 쓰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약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
조 교수님 감사합니다. 잠시 광고 나가겠습니다. 저는 조 교수님과 같이 우리 학생들을 가르치고 있는 경희사이버대학교 한방건강관리학과 김범정 학과장입니다. 저희 학과는 일반인들이 한방을 배울 수 있는 우리나라에서 아주 유일한 전문적인 걸 배우는 곳이고, 저희 학과에서는 한약초, 약선, 명상 이 세 가지 모두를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저희 학과는 4년제 대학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여기를 졸업해서 대학원도 더 진학할 수 있고 또 관련된 여러 다양한 전공을 할 수 있고요. 저희 학생분들은 평균 연령이 50대 후반으로서 20대부터 80대까지 전 세계 많은 학우님들이 계시고 현재 학생분도 거의 500여 명이 있습니다. 한방에 관심 있고 내 건강 챙기시면서 오래오래 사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모집 중이니 관심 있는 분들 많은 연락 바랍니다.